사람들이 너무너무 빨리빨리 막 이렇게 우리 막 인스턴트 문화에 완전히 이렇게 익숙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뭔가 즉각즉각 그때그때 뭐 한국 사람들은 더 심하죠. 우리는 뭐 짧은 시간에 6.25 전쟁 끝나고 난 뒤에 짧은 시간에 막 경제적인 이렇게 막 회복을 일으키기 위해서 얼마나 사람들을 이렇게 막 볶았습니까? 그런 빨리빨리 하는 문화에 이렇게 익숙한 우리들은 이렇게 막 한국 사람들이 일은 잘해요. 일도 잘하고 뭔가 성취하는 건 잘하는데 뭐 이렇게 한국 사람 일 잘하는 거 유명하지 않습니까? 뭐 그 일본 사람들 차를 잘 만들어내는데 자동차, 뭐 한국 차도 그렇게 밀리지 않지 않습니까? 미국에 살다 보면 한국 차를 타는 사람 많아요. 한국 차가 또 싸잖아요. 어, 일제차는 이미 막 이렇게, 대외적인 이렇게 뭐랄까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일제차는 비싸지만 한국은 또 인지도가 좀 그보다 부족하니까 좋은 차를 만들어내도 좀 이렇게 싼 가격에 팔려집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일을 잘하고 뭐 이렇게 굉장히 똑똑하지만 좀 부족한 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인내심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laughs> 뭐 현대인은 다 거의가 다 그렇지만 어느 나라를 떠나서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굉장히 인내심 부족해요. 굉장히 막 그렇지만 한국 사람들 특별히 더 그래요. 한국적 문화가 우리는 막 결과 중심적이고, 그러니까 뭔가 뜸을 들이고 기다리고 뭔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익숙치가 못해요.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우리가 많이 격려받지도 않았고, 근데 아시다시피 이 세상 전체가요, 그렇게 흘러갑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조바심나게 하고 막 급하게 서두르게 하고 그냥 이렇게 차근차근 뭔가 조금 느리게 가는 그런 미덕 그런 거. 그러니까 인생이 그렇잖아요. 모든 걸 갑자기 막 이렇게 그 즉석 라면을 끓이듯이 뭐 5분 만에 3분 만에 막 이렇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너무 그쪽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안 그래도 짧은 인생을 더 짧게 살게 하는 것 같아요. 너무 급하게 서두르면서 정말 뭔가 누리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그런 이렇게 인격적인 내적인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성숙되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과 관계에서나 뭐 일터에서나 조금만 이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사람들은 막 싸우려 하고 막 분노하고 그것을 참지 못하고 어떻게 조절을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할까, 사람들 간의 분쟁이 쉽게 일어나고 또 그게 다른 아주 정말 뭐라고 할까 위험한 그런 이렇게 범죄 행위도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구타라든지 사람들이 뭐 폭력적인 상황들, 결과적으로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경우도 많죠. 어쨌거나 이 인내심이란 건 참 중요한 겁니다. 근데 사회적인 현상이나 아이들 학교에서 이 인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근데 이 인내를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어떤 학과 과목이 따로 있는 게 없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그때는 국민학교라고 했죠. 그때 다닐 때만 해도 도덕이라는 교과 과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참 좋아했던 과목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도덕이라는 과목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영수 뭐 이런데 너무너무 이렇게 입시 위주로 가르치는 학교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그죠? 이런 내적인 부분, 그러니까 그게 도덕이 뭐냐면 그게 사람들 간의 내적인 그 인격을 가르치는, 그러니까 도덕심을 가르치는 게 공공장소에서, 공공사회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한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정말 부끄럽지 않고 인격적으로 내가 이렇게 서로를 이렇게 인정하고 이렇게 존중하면서 살아가느냐, 그런 어떤 인간성을 가르치는, 사람의 인간성을 가르치는 그런 교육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과목이었는데 그 과목에서 제가 항상 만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그게 사실상 그 공부를 마쳐서 이 세상에 나와서 인정을 받냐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얼마나 똑똑하냐, 얼마나 돈을 잘 벌 수 있느냐, 얼마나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잔머리를 막 굴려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양심적이지 못하고 부정직하고 어떻게든 그 결과 중심에 내가 어떻게 잘 벌어서 성공하면 되니까, 그 회사에서 정말 내가 도움이 되면 되니까, 맞죠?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회가, 우리 세상이, 한국 사회도 그렇고 이 사회 전반적으로 부정부패가 이렇게 만연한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이렇게 어두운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정말 우리가 마음 편하게 정직하게 살아갈 수가 없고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다닐 수가 없는 곳이 된 거예요. 다닐 수가 없는 곳이 된 것이에요. 발음 이상하네. 어쨌든 간에. 근데 그 이런 과목들이 찬밥 신세고 점점점 밀려나고 중요시 않게 여기고 전부 다, 전부 다 그거잖아요. 머리가 똑똑해야 되고 내가 지식적이어야 되고 막 그런 식으로 흘러가잖아요. 어쨌거나 이 학교에서 우리가 이 중요한 우리 내적인 심성, 인간적인 우리의 인격적인 이런 심성을 이렇게 세워주는 이런 이렇게 교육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인내심을 학교에서도 배울 수가 없고 또 직장에서도 배우기가 참 힘듭니다.
직장에서, 물론 직장에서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을 이겨내고 그것도 하나의 인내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이긴 하죠. 근데 이 세상 전체는 그런 우리 내적인 이런 진정한 가치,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모든 어려움들을 참아낼 수 있고 오히려 그것을 정말 귀한 어떤 성품으로 승화할 수 있는 그런 인내심을 가르쳐 주지 않고 그 인내심을 배우도록 또는 그 인내심을 <laughs> 키우도록 적극 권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걸 무시하고 외면하고 그렇게 인내하는 사람들을 바보 취급하죠. 또 이용하고요. 어쨌거나 인내심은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의 조건, 우리가 막 바라고 우리가 막 이 세상, 짧은 세상을 몸부림치면서 우리가 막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투자하는 것이 뭐냐면은 다 <clears throat> 결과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를 내가 쥐기 위한, 내 손에 쥐기 위한, 내가 소유하기 위한, 그 때문에 피땀 흘립니다. 우리가 피 튀기는 싸움을 하고, 이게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람들은 쉽게 인생을 포기해요. 좀 안타까운 일이죠. 또 내가 가지고 싶다 하는 이 소유하고자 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것이 걸림돌이 되는 어떤 존재들은 우리가 우리 가운데 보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그 사람을 이렇게 살해하는 그런 범죄적인 상황들도 막 일어납니다. 그런 사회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정말 중요시하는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계속해서 만나지는, 인생에서 만나지는 많은 실패와 아픔과 실망감들을 이길 수 있는, 그래서 계속해서 희망을 붙들 수 있고 끝까지 이 삶은, 우리 인생은 마라톤이잖아요. 끝까지 경주, 이겨야 되는 경주, 끝까지 마쳐야 되는 경주예요. 중간에 포기해서는 안 돼. 그죠? 근데 내가 이 삶에서 포기하고 싶다 하는 그런 유혹이 들 때가 보통 어떨 때냐면, 정말 내가 정말 생각하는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을 소유하고 성공하는 세상적인 기준, 거기에 있는 거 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삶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고 용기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물질적인 문제 때문에 많은 인생을 포기해요. 또는 어떤 인간관계에서. 왜냐하면 인간관계에서 내가 저 사람에게서 인정을 받지 못한다거나 그 사람, 다른 사람들로 내가 살고 있는 주변 환경, 이 사회에서 또 다른 무리에서 내가 이렇게 환영받지 못하고 거절당하고 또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탄압당하면 사람들은 더 이상 살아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성공하고 모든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주변으로부터 내가 외톨이가 되고 내가 홀로 남는다 생각하면 또 사람들은 그 외로움 때문에 그 어떤 그 이렇게 자기가 세워놓은 성공이 그렇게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이렇게 인생의 의미를 찾는데 타인으로부터 내가 인정받는 거, 타인으로부터 내가 나라는 사람을 받아들여지는 거. 근데 솔직히 이 세상은요, 받아들여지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밀쳐내고 다른 사람들을 거부합니다. 이렇게 근데 사람들은 그래서 쉽게 우리가 실망을 경험하죠. 쉽게 상처받고. 근데 솔직히 우리의 관점을, 우리의 관심을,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삶의 의미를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 그거는 사람들 포함해서 우리의 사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의 주변 환경, 우리의 모든 조건들, 또 우리 자신의 조건들, 이 모든 것을 포함했습니다. 그건 사람이 만들어낸 기준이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인정하는가, 이게 사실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또 내 자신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나의 관점이 지나치게 높을 수도 있잖아요. 나의 관점이 정말 너무 국한적인 물질적인 걸로 국한될 수 있잖아요. 제한적일 수 있잖아요. 그게 옳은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관점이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관점, 이 세상 만물, 이 큰 세상 만물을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눈을 통해서 본다면 우리가 바라보는 매일매일 우리가 막 몸부림치고 막 우리가 연연하는 이런 작은 것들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결혼과 육아와 또 직장과 뭐 여러 가지 이 모든 것이 중요한 것 같지만 그건 잠시 우리 삶 속에서 그때그때 지나가는 순간순간에 필요일 뿐이지 그런 상황일 뿐이지 내 삶의 전체적인 목적이 아니거든요. 내 삶의 이유가 아닙니다. 뭐 결혼하지 못했다고 해서 내가 살아갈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라 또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세상적인 성공, 남들이 다 네가 30대고 40대고 중년이면 네가 이 삶에서 안정돼야 되지 물질적으로. 그건 인간적인 기준이죠. 모든 사람이 똑같은 길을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이 세상적인 기준은 인간이 만드는 기준이에요. 인간은 모든 것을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맞추다 보니까 내가 그게 이렇게 뭐라 그 기대에 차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다면 아직도 내가 안정되지 못하고 아직도 내가 방황하는 것 같고 아직도 부족하고 내세울 거 없고 그러면 사람들은 삶의 이유를 잃는 겁니다. 나는 내 삶을 잘못 살았나 봐. 앞으로도 나는 뭐 성공할 희망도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인생을 마감해야지. 남에게 내가 비난받고 남한테 이게 뭐라고 할까 무시당하면서 살고 싶지 않아. 그렇게 사는 인생은 허무한 인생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제가 20대 때였던 것 같아요. 예. 제가 20대 후반에 그 선교선이 있었어요. 그 국제 선교선이라고 지금은 이 선교선이 너무나 그러니까 이렇게 배죠. 무역선이었는데 이게 선교선으로 바뀌어서 그 안에 많은 젊은 선교사들이 또는 많은 청년들이, 믿음의 청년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훈련받고 싶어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1년 아니면 2년 이렇게 기간을 두고 단기 선교를 했었어요. 그 선교선이 각 나라를 돌았거든요. 각 나라를 이렇게 방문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그때 제가 그 선교선이 이름이 둘러스였는데 그 둘러스선이 한국에, 특별히 제가 살고 있던 부산에 왔었어요. 그때 제가 자원봉사를 했었어요. 그 둘러스 배가 부산에 왔을 때 제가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그때 그 통역을 하기 위해서 다른 청년들과 같이 저희 교회 영어 예배 팀이 있었는데 아마 그 예배를 통해서 모였나 했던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배를 탔어요. 그때 제가 몇몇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 몇몇 알게 되었는데 같이 이렇게 사역을 다니면서 이렇게 한국에 있는 항구들 있지 않습니까? 부산에서 가까운 항구, 예를 들면 여수를 그때 처음 갔었었거든요. 그 팀들과 함께. 그래서 여수에도 갔었고 잠깐 그 배 안에서 배를 탔어요. 한 며칠 이렇게 탔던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알게 된 그 배를 탄 그 세계국에서 온 청년 중에 몇몇 사람이 있었는데 그 중에 라인 팀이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리더들 있잖아요. 그 각 나라에 가면 그 나라에 가서 이렇게 조사를 하고 아니면 그 나라에 가서 이렇게 서류 작업을 하는 그런 팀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키도 참 굉장히 짤막하고 보통 베트남 사람들은 키 작잖아요. 필리핀 사람들도 키 작잖아요. 그때 그 한 자매 여자분이 필리핀 여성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키가 굉장히 작았어요. 안 그래도 작은 필리핀 사람들 중에 더 작았어요. 굉장히 작고 근데 머리는 크고 한국 사람 머리 큰 사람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머리도 크고 빼짝 마르고 시커멓고 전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인간적으로 이렇게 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되지만 솔직하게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전혀 이렇게 사람들이 잘 쳐다보지 않을 그런 인물이었어요. 전혀 이쁜 구석도 없고 근데 꾸미지도 않는 것 같았어요. 그 사람은 이렇게 노처녀였고 그 당시에 제가 봤을 때.
그 사람은 30대가 훌쩍 넘은 노처녀였고 또 간호사였다고 하더라고요. 수간호사인가 간호사. 그러니까 직장은 있고 이렇게 일종 능력이 있는데 똑똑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리더를 하는 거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영어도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고 영어를 좀 해요. 대부분 필리핀 사람들이 영어를 하죠. 발음이 그렇게 좋진 않았고. 근데 이렇게 항상 보면 이렇게 저 사람 우리가 쉽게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외적으로 너무나 이렇게 초라하고 이런 사람들. 그래서 너무 초라해서 그 사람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리더가 됐을까? 그러니까 의아했었어요. 궁금했었어요. 저 사람이 뭐 특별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과 또 다른 몇몇 사람과 같이 라인 팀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이야기를 하게 될 때 그들의 간증을 듣게 되었거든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 선교선을 타게 됐으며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까? 근데 이 사람 차례가 되어서 이 사람 이야기를 듣는데 다른 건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한 가지가 저한테 굉장히 임팩트를 줬거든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 사람이 자기가 그 당시만 해도 필리핀 굉장히 가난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가 배를 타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배를 탔죠. 그래서 훈련 중에 있는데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가방이 필요했대요. 그러니까 어떤 가방이 필요한데 숄더백인가 가방이 필요했는데 그 가방을 놓고 하나님 달라고 가방을 주세요 하고 기도하는데 그때 제 기억이 맞다면 7개월 동안 그렇게 가방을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저는 그 이야기 들으면서 좀 네, 7달씩이나 뭘 달라고 하나님 기도한다. 그것도 가방 하나를. 우리 같으면 가방 그거 얼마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한두 달 돈을 모아서 산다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면 기도를 하다가 그냥 가방 하나인데 한 두 달, 석 달 기도하면 안 오는갑다 하고 보통 사람들은 포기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7개월이란 긴 시간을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실 거라 믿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응답받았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간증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제가 그때 느낀 건 뭐냐면, 아, 가난하니까 모든 게 절실하니까 그런 것까지도 그렇게 오래 기도할 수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고 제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금방 주실 수도 있잖아요. 이 세상 만물을 하신 성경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창세기에 말씀으로 다 만드셨거든요. 우리 인간은 막 땀을 흘려서 몇 년 몇 개월 걸려야지 뭔가를 세우고 만들 수 있는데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 방법을 하실 수 있어요. 주시려면 뭐 한 달 만에 아니 며칠 만에 바로 그냥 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이 사람을 7개월이나 기다리게 하시면서 가방을 놓고 응답을 그렇게 기다리게 하셨을까요?
그죠? 나 같으면 7개월이면 지쳐서 <laughs> 그죠? 그런데 그렇게 하신 거는 그 사람을 정말로 그 사람에게 가방 원하는 구하는 가방뿐 아니라 더 귀한 것을 함께 주시기 위해서, 그것은 인내심, 또 믿음. 그 사람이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기다리는 동안에 믿음이 자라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자라고 또한 그 인내심이 자라는 거거든요. 인내심은 기다리지 않으면, 뭔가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하지 않으면 자랄 수 없는 거예요. 갑자기 금방금방 그죠? 우리 막 즉석에서 뭐 라면 끓여 먹고, 그죠? 모든 것이 즉석이잖아요. 우리 주변에 보세요. 모든 것이 즉석이에요. 오래 기다려서 얻는 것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 그래요. 뭐 요즘엔 파트너도 인터넷 가가지고 뭐더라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사람을 구하잖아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쉽게 빨리 결정하고 쉽게 쉽게 결과를 바라고 쉽게 헤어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쉽게 포기하고 그렇잖아요. 내가 욱하면서 내 감정상 내가 막 울적하고 이것을 또 막 어느 아픔을 겪으면 그것을 이렇게 좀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보면서 다스리는 시간을 주기보다 내가 감정적으로 너무 상처받고 힘들 때 욱하는 그 감정으로 인해서 바로 인생을 포기하고 자살로 사람들이 마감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젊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 이유, 이 수치가 높아진 이유도 어쩌면 이렇게 인내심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너무너무 급하게 급하게 모든 것을 사람들은 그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 인내심을 키우게 하시기 위해서, 사실은 인생에서 인내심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너무나 우리에게 쉴 새 없이 던져지는 인생의 고난들, 그 환난들, 어려움들은요, 인내심 없으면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인내심은 내가 기다릴 때, 내가 참아낼 때 이것이 이렇게 세워지는 것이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도 제가 예수 믿은 지가 20년이 넘었어요. 근데 아직도 제가 예수 믿지 않는 식구들이 많이 있어요. 친척들도요. 그 말은 제가 매일매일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매일매일 가족들이 그들의 안전과 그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것이 1, 2년이 아니라 20여 년이 걸렸단 말이죠. 보통 사람들은 그 쓸데없는 짓을 왜 해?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잖아. 그런데요, 어떤 거는 오랜 시간이 걸려요. 어떤 것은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이 응답이 안 온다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 포기하고 떠났는데 기도하다가 안 되면 포기해요. 근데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때. 하나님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때를 생각하면 우리가 견디지 못하고 포기해버리죠. 그러니까 제가 지나온 저의 인생의 20여 년 동안 신앙생활 속에 많이 응답받은 것이 너무나 많거든요. 어떤 것은 정말 빨리 와요, 응답이. 어떤 것은 정말 1년 걸리고 2년 걸리고 어떤 것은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제가 믿거든요. 우리 기다림에 때로는 힘들어요. 내가 이렇게 기다렸는데 10년 걸렸는데 20년 걸렸는데 아직 안 됐잖아. 그럼 안 될 건가 봐. 그게 아닙니다. 끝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럴 때 비록 응답은 늦어서 우리가 힘들지라도 중요한 거는 내 안에 믿음이 자라고 내 안에 인내심이 자랍니다. 그러므로 해서 어려움들이 닥칠 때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쉽게 좌절하지 않고 쉽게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내가 마라톤 경주와 같은 이 인생의 험난한 삶을 끝까지 이겨나갈 수 있고 끝까지 내가 완주할 수 있는 겁니다. 어려움을 지나고 나면, 시련을 지나고 나면 항상 우리에게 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좋은 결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바라보고 우리는 어려움을 지나가는 겁니다. 어려움이 오면 아, 이건 포기해야 돼. 이런 이유가 아니라, 포기해야 될 이유가 아니라, 좌절해야 될 이유가 아니라, 또 희망을 놓아버릴 이유가 아니라 더욱더 희망을 붙잡고 더욱더 더욱더 앞으로 전진해야 될 이유가 됩니다. 기도하시다가 정말 정말 낙심하고 아, 안 되나 봐. 기도 이제 그만해야 되나 봐. 그런 마음은 사실은요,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각은요, 포기하지 마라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라.